정기일기. 정기일기는 당일의 수입 지출, 작업시간 수, 심신장 처리건, 감각감상. 포인트가 되는 것이 감각감상과 심신장 처리건인데, 감각감상은 주로 대소유무에 관해서 일어난 감각감상을 적는 것이고, 심신작용 처리건은 대소유무의 바탕에서 심신작용 처리건 한 것을 기록해 보는 거예요. 대소유무의 바탕에서 12예를 해야 하는 거예요. 요즘 내가 최근에 일기를 쓴 중에 우리는 12예는 많이 논하는데 12예의 기준이 되는 대소유무에 대해서 공부를 잘 안 해요. 12를 할 때 대소유무의 바탕에서 12예를 하면 그것이 공부가 되는데, 대소유무가 없이 12예를 하면 내 생각나는데 내 주견 갖고 12예 하는 거예요. 기준이 없어. 우리 성리품에 보면 성리를 공부하는 이유가 뭐냐면 목수가 잣대와 먹줄을 넣는 것과 같다 그랬잖아요. 설계하는 도구가 치수를 재는 자, 그리고 자를 재서 이렇게 먹줄로 딱 튕겨가지고 나무를 어디까지 자를 건지, 어떻게 어디를 홈을 팔 건지 이런 것을 다 하잖아. 목수가 만일에 집을 짓는데 자도 없고 먹줄도 없이 짓는다. 눈대중으로 대충 짓는다. 그것은 작은 집은 몰라도 큰 집 짓기는 어렵지. 위험하겠지. 또 이제 요즘은 서양식 건물은 아예 설계사무소라는 게 있어가지고 설계도를 내서 짓잖아. 근데 집을 짓는 건축업자가 설계를 안 내고 그냥 집을 빌딩을 올려. 그러면 얼마나 위험하겠어? 대소유무의 바탕에서 12예를 분석해야 돼. 대소유무에 맞게 내는 마음을 온전생각 취사지. 온전은 대공부에 바탕한 것이고, 생각은 소에 바탕한 것이고, 유무는 그것의 변화니까 유무에 바탕한 것이고. 온전생각 취사하는 공부를 해야 되는데, 온전생각 취사가 아니라 그냥 내가 생각나는 대로 말하고 내가 생각나는 대로 옳다 그러다 막 판단해. 내가 배운 지식, 내가 배운 어떤 경험 뭐 이런 거 가지고 그냥 판단해버리면 그것은 이론상 진리에 근거해서 나오는 판단이 아니라, 이론상 진리는 대소유무잖아. 공부 초심자들이 처음부터 대소유무의 바탕에서 한다고 해서 그게 딱 맞냐면 그것은 아니야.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배우고 그래서 가나다라를 배우고 할 때, 아, 가는 이렇게 쓰는 거다, 나는 이렇게 쓰는 거다, 이걸 자꾸 해서 나중에 1학년, 2학년, 3학년, 그래서 6학년 이렇게 되면 이제 그때는 글씨를 잘 제대로 다 쓰잖아. 그런 것처럼 온전생각 취사를 한두 번 해보고 안 된다고 할 것이 아니고, 대소유무의 바탕에서 온전생각 취사로 일을 당할 때마다 온전생각 취사, 또 저런 일을 당해도 온전생각 취사. 자꾸 이렇게 해서 단련을 하고 또 단련을 하고 대조를 하고 또 대조를 하면 나중에는 그것이 능숙해지죠. 그러면 이제 내 심신작용 또는 내 육근작용이 전부 다 일원상 진리에 부합하는, 대소유무에 부합해서 12예를 건설하는 사람을, 그게 출가유예요. 항마유는 매뉴얼에 따라서 공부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경전에서 소성요는 이렇게 해라, 공부는 이렇게 해라 하면 그 매뉴얼 따라서 공부하는 사람인데, 대소유무의 바탕에서 12예를 건설하면 그게 출가유다.
근데 실제로 실제 경계를 당해서 할 때는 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지.
어려워서 또 더 안 하게 돼요.
자꾸 잊어버리고, 그러니까 그럴 때마다 자꾸 챙기는 것이 중요하고, 그래서 유무념을 하는 거거든. 챙기는 마음을 위해서 유무념하는 거예요. 초보자들 때는 안 되니까 한 시간마다 한 번씩 한다든지, 또는 이제 안 좋은 습관이 있으면 그 안 좋은 습관 나올 때마다 챙기는 공부를 한다든지 이렇게 많이 하는데, 원래는 경계마다 챙기는 거예요. 그 대소유무의 바탕에서 온전생각 취사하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또 다른 방식으로는 우리 일상수행용법에 나와 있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대소유무의 바탕에서 12예를 건설하는 공부를 하는 거지. 그걸 실제로 해야 되는데 그걸 그냥 두리뭉실하니까 감이 자꾸 안 오고, 그러니까 자꾸 하다가 이것이 공부가 되나? 의심이 들고, 그러니까 이제 또 신심이 좀 깔아앉고, 마음이란 것이 이렇게 막 살아났다가 또 마음이 깔아앉을 때가 있잖아. 그 마음을 그러니까 알아차리는 공부이, 그러니까 깔아앉을 때도 공부를 해야 돼. 마음을 깔아앉는 것을 알면 마음 깔아앉는 것이 멈춰져. 진짜 공부하는 사람은 챙겨서 공부하고, 내가 또 막 신심이 나고 공부심이 나서 신나. 아, 공부하는 게 재밌어. 마음도 생멸이 있어. 생로병사가 있어. 우리 몸도 생로병사가 있는 것처럼 마음이 한 번 났다고 해서 영원히 가는 마음이 없어. 그걸 알아차리면, 알아차린다고 생멸이 없는 것은 아닌데 생멸에 내 마음이 흔들리질 않아. 그래서 부동심이에요. 마음이 흔들리질 않아야 어떤 문제에 대해서 뚫고 들어가는 힘이 있어. 정신일도 하사불성이란 말이 있어. 정신이 하나로 탁 보이면 이루지 못할 일이 없다. 빠진 얘기가 뭐 있을까? 수입 지출은 대소유무 12예나 감각감상 심신장 철학하고 직접 관련된 것은 아닌데, 이제 일기를 기록하면서 옛날에는 따로 또 쓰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것을 그냥 거기다가 포함시킨 것 같아요. 이것이 영육상전 관점에서 경제적으로도 챙겨갈 수 있도록, 그래서 수입 지출이 있었고, 하루 일과를 놓고 허송세월하는 시간이 없도록, 그렇게 살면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어. 당일의 작업시간 수, 그 다음에 수입 지출, 그 다음에 감각감상, 심신장 철학, 이렇게. 그 안에서도 보면 영육쌍전 관점이 들어있어.
회장님 말씀 듣고 보니까 정기일기지만 수도와 생활이 둘이 아닌 법이 이렇게 다 담겨져 있었네요.
특히 이제 우리 원불교 공부법은 그런 것 같아. 원불교 공부법에서 아주 강조하는 것은 삶 속에서 대소유무를 구하고 일 속에서 12계를 구한다. 복해 양족한 부처님이 되는 공부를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